자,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강서구 모아타운 A구역 지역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현장은 투룸과 쓰리룸, 그리고 테라스가 있는 세대가 있고 없는 세대가 있습니다. 테라스가 있는 세대는 제가 지금 서져 있는 테라스와 이 바로 옆에 있는 호실, 그리고 요 위쪽에 나와 있는 어, 이렇게 나와 있는 호실이 테라스가 있는 세대고, 이 제가 지금 서 있는 집이 가장 큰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왕테라스 호실입니다. 자, 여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돼 있고, 주방이랑 거실이랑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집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우선 올라가서 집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까요? 자, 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지금 현재 신발 놓는 공간 세 식구 거주해도 충분한 사이즈 나오고요. 어, 좌측으로는 키 큰 장 두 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안쪽에는 하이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이제 안쪽으로 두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우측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은 골드 프레임 철제로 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들어와서 어, 바로 보이는 게 이제 거실. 거실 같은 경우는 현재 폭 같은 경우는 약 한 삼 점 육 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보통 딱 들어왔을 때 인터폰 들어가 있는 게 이쪽 자리가 보통 이제 소파 자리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소파가 조금 더 크다 그럼 반대편 두시면 되시는데, 이쪽 이제 템바보드로 시공되어 있는 쪽으로 뭐 티비를 놓으시고 반대편 쪽으로는 소파를 놓으셔도 됩니다. 자, 반대편 쪽 같은 경우는 이제 템바보드로 시공되어 있는 것과 좀 다르게 약간 좀 더 폭이 넓게 돼 있어 갖고 사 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안쪽으로는 이제 우물형 천장으로 해갖고, 어, 개방감이 좀 더 많아 보이시죠? 네, 그리고 등 같은 경우도 다 엘이디 조명 등으로 해갖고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넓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어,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주방 같은 경우는 기역자형 주방입니다. 자, 싱크볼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현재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고, 그리고 주방 환기창까지 그리고 이쪽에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 파세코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래쪽 같은 경우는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 자, 상부장, 하부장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자, 그럼 냉장고 놓는 공간이 안 보이시잖아요? 자, 냉장고 놓는 공간은 바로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요 사이드 공간이 있어요. 기역자로 돼 있어갖고 여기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이랑 거실을 좀 보여드렸고, 첫 번째 안방부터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첫 번째는 이제 거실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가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안방에는 설치가 되어 있고, 사이즈는 약 한 열 자 정도 나오는 반듯한 정사각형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안방 안쪽에는 이제 부부 욕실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욕실은 크지는 않아요. 그리고 뭐 간단하게 뭐 세면하거나 손 씻는 공간 충분히 가능하고, 그리고 양변기, 그다음에 환기창까지 딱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어 뭐 좁은 공간에서 샤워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신데, 어 굳이 뭐 메인 욕실이 있는데 여기서 샤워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나와서 어 바로 우측에, 여기는 이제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바로 들어와서 좌측편이죠. 여기에 이제 메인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조금 크세요. 예, 보시게 되면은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뭐 양변기, 세면대 놓고도 남은 공간 폭이 사이즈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어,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주방 쪽 가는 방향에 바로 좌측편에 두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삼 인 식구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나 아니면은 뭐 컴퓨터방, 독서방 뭐 이런 걸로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여기 안쪽 같은 경우는 이제 보일러실과 수전이 나와 있긴 한데, 우측에 보시게 되면은 세탁기랑 워시타워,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 있죠. 이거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창문까지, 환기창까지 크게 나져 있기 때문에 어, 답답함 없이 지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가서 마지막 세 번째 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좀 더 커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여덟 자, 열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서 아이가 있다면은 이 방으로 쓰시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테라스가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테라스가 어, 저 엄청 큰 테라스입니다. 뭐 작지 않아요, 진짜. 여기서 우-, 어, 뭐 운동하셔도 됩니다. 축구하셔도 되고 족구하셔도 되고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일단 폭 같은 경우는 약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폭이고, 길이 같은 경우는 엄청 길어요. 이게 뭐 한 칠 미터? 칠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텐트를 치셔도 되고, 아니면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한쪽엔 바베큐 파티 하시고 한쪽은 텐트 치고 한쪽은 뭐 이동형 창고 보관하는 그런 걸로 설치를 하셔도 전혀 무방할 정도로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오늘 어, 강서구 모아타운 지역에 나와 있는 A구역에 나와 있는 신축 빌라 현장을 좀 봤습니다. 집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내집장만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